오늘은 2020년에 입학하는 성신여대 1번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Daum-수학물들이기 대학별 논술에 프린트 있으니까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 1번 들어갈까요? Fx가 이렇게 주어진 유리함수고 gx가 이렇게 주어진 유리함수일 때 1번 문제가 두 함수 fx와 gx의 그래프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그래서 이 두 유리함수의 점근선을 구하기 위해서 약간 변형시켜야겠죠. 요 4x 더하기 8은 4로 묶고 x 더하기 2가 되겠고, x 더하기 3은 x 더하기 2 더하기 1 이렇게 쓴 다음에 요 따로따로 쓰면 얘가 4분의 1이 되겠고 얘가 4x 더하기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점근선은 x는 마이너스 2랑 y는 4분의 1이 점근선이 되겠고, gx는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x-4 더하기 1이라고 쓰면 따로따로 쓰면 얘가 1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고, x-4분의 1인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래서 gx의 점근선은 어떻게 되죠? x는 4랑 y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이 점근선이 되겠고, 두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넓이는 어떻게 되죠? 먼저 이제 x를 보면 x가 마이너스 2랑 x가 4니까 x가 마이너스 2고 x가 4가 되겠고, y를 보면은 y가 4분의 1이고 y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1이고 4분의 1이 되니까 가로의 길이는 6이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세로의 길이는 4분의 5가 되겠고, 곱하면 2분의 15가 답이 되겠죠. 2번 문제 들어갈까요? 함수 fx의 점근선의 교점을 p라고 한대요. 그럼 p가 몇 콤마 몇이죠? 아까 점근선이 x는 마이너스 2랑 y는 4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 4분의 1이 p가 되겠죠. 그래서 p가 마이너스 2, 4분의 1이 되겠고, 네 변이 각각 좌표축에 평행하고 대각선의 교점이 P인 정사각형 ABCD가 있는데 두 꼭지점 AC가 이 그래프 위에 점이 있을 때 꼭지점 B의 좌표를 구하라겠죠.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B의 X좌표는 마이너스 2보다 크대요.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리고 문제가 요구한 대로 찍다 보면 이 점근선 여기가 X는 마이너스 2, Y가 4분의 1, 여기가 4분의 1이 되는데 여기가 이제 중점이 P가 있고 정사각형을 만들고 AC는 이 그래프상의 점이 되겠고 B의 좌표를 구하라겠죠. B의 좌표를 구하라 했는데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놓을게요. A라고 놓겠고, 이게 중심이니까 이렇게 AA로 놓을 수 있으니까 그럼 A 좌표는 마이너스 2에서 A 빼야겠고 A의 Y 좌표는 4분의 1에서 A 빼야겠죠. C의 좌표는 어떻게 되죠? C의 좌표는 X 좌표는 마이너스 2에서 A 더하면 되겠고 Y 좌표는 4분의 1에서 A 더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A점 좌표, C점 좌표가 있겠고, 이 둘 중에 아무거나 그래프 fx식에다 넣어요. 그래서 A 값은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A는 양수란 걸 알 수가 있겠죠. 이 길이가 A니까 A가 양수가 되겠고, 그래서 C좌표, 요 C좌표를 그래프에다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되겠고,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이거 연립해서 A 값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랑 A 곱한 게 A 더하기 1이랑 같겠죠. 이렇게 되겠고, 이게 A 곱하기 4A 제곱인데 A는 캔슬되고 4A 제곱이 1이 되니까 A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양수니까 2분의 1이 되겠죠. 2분의 1이니까 여기다 2분의 1 집어넣고 2분의 1 집어넣고 계산하면 A가 마이너스 2분의 5, 마이너스 4분의 1이고 C가 마이너스 2분의 3, 4분의 3이 되는데, 그 다음에 꼭지점 B좌표 구하라 했죠. B좌표는 X좌표는 C의 X좌표 갖고 오면 되겠죠. C의 X좌표 요거 갖고 오면 되겠고, B의 Y좌표는 A의 Y좌표 갖고 오면 되겠죠. A의 Y좌표 요거 갖고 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4분의 1이 답이 되겠죠. 자, 3번 문제 들어갈까요? 3번 문제. HX 그래프는 fx 그래프를 X축 방향, X축 대칭 이동시켰대요. 요거를 X축 대칭 이동시킨 게 HX가 되겠고, KX는 어떻게 되죠? GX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거래요. 이렇게 했을 때, 그래서 HX랑 KX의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이 정사각형이 되도록 B값을 정하라겠죠. 그래서 이제 F의 점근선이 아까 얼마랑 얼마였죠? X가 마이너스 2랑 Y가 4분의 1이었는데 X축 대칭 이동시키면 Y 부호가 바뀌겠죠. 그래서 Y 부호가 바뀌어서 점근선이 요거는 그대로인데 요게 이제 부호가 바뀌었겠고, 그 다음에 KX는 GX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원래 점근선이 X는 4, Y는 마이너스 1이었는데 이게 B칸 올라가겠죠. 그래서 Y가 마이너스 1 더하기 B가 되겠고, 그러면 이제 가로의 길이는 얼마가 되죠? 가로의 길이는 X가 마이너스 2고 4니까 마이너스 2고 4니까 6칸 되겠죠. 그래서 6칸이 되겠고, 세로의 길이는 마이너스 요거랑 이제 요거랑 차이가 세로의 길인데 누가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아무거나 뺀 다음에 절대치 씌우면 되겠죠. 절대치 씌우면 되겠고, 두 길이가 가로랑 세로랑 같아야지 정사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6이 이렇게 되겠고, 이 안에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b가 4분의 27 또는 마이너스 4분의 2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앞으로 동영상은 계속 업로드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고 수학물들이랑 친구하시면서 성신여대 꿈 쟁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